안녕하세요. 저는 칠십이 세 가정의학과 전문의 이재성입니다. 사십 년 넘게 진료실에서 어르신들과 함께 해왔고 지금은 노인건강자문위원으로 일하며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돕고 있습니다. 혹시 요즘처럼 비가 연일 쏟아지는 날씨에 발이 가렵거나 무릎이 더 쑤신 적 있으신가요? 작년 이맘때 칠십사 세 박영철 어르신은 장마철에 발가락 사이가 조금 가렵다고 하셔서 대수롭지 않게 넘기셨습니다. 하지만 일주일도 안 돼 피부가 벗겨지고 염증이 퍼져 결국 병원에 입원까지 하셨죠. 그때 그냥 약국에서 연고 하나 바르고 말았는데 설마 이 정도일 줄은 몰랐어요. 그분의 후회가 아직도 기억에 생생합니다. 장마철은 단순히 옷이 젖고 기분이 꿉꿉한 시기가 아닙니다. 특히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에게는 건강을 급속도로 무너뜨릴 수 있는 위험한 계절입니다. 높은 습도와 기온, 통풍이 어려운 환경 속에서 세균과 바이러스가 기하급수적으로 번식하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국민건강보험공단 자료에 따르면 장마철인 칠에서 팔월 동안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의 피부감염, 요로감염, 식중독 등의 질환 발생률은 평상시보다 일 점 육 배 이상 증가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습한 날씨는 관절 통증과 우울증까지 악화시키는 주된 요인으로 꼽히고 있죠. 하지만 걱정만으로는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말씀드릴 장마철 어르신이 조심해야 할 다섯 가지 질병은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수십 년간 현장에서 어르신들과 함께 겪고 연구하고 개선해온 실제 사례와 해결책을 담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당장 집에서 실천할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만을 골라 알려드릴 겁니다. 혹시 지금도 나도 장마철만 되면 몸이 으슬으슬 아파져요 라고 느끼신다면 오늘 꼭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이번 장마를 무사히 넘기느냐 아니면 고생길이 시작되느냐는 지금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여름을 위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혹시 주변에 장마철 건강이 걱정되는 가족이나 지인이 있다면 이 영상 꼭 함께 공유해 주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우리 어르신들이 반드시 조심해야 할 첫 번째 질병 함께 살펴보시죠. 세균성 피부염은 장마철 어르신 건강에 치명적입니다. 앞서 서론에서 말씀드렸던 칠십사 세 박영철 어르신은 장마철 초반 단순한 가려움증으로 시작했습니다. 발가락 사이에 약간의 붉은 기운이 생겼고 비 오는 날 젖은 신발을 그대로 신었다고 하셨습니다. 그냥 약국 연고 하나 바르고 말았는데요. 점점 진물이 나고 발등까지 번지더라고요. 그 결과 이 차 세균 감염으로 인해 이 주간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습니다. 그분은 입원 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비만 오면 발이 가렵긴 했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어요. 이젠 발이 무서워요. 어르신 여러분, 혹시 장마철이 되면 발이 습하고 가렵지는 않으신가요? 등이나 겨드랑이에 이유 없이 좁쌀 같은 발진이 생기고 속옷 라인에 진물이 날 때도 있지 않으셨나요? 이런 증상이 반복된다면 단순한 피부 트러블이 아닙니다. 세균성 피부염 또는 진균 감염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질병관리청의 이천이십삼 년 발표에 따르면 고온 다습한 환경이 삼 일 이상 지속될 경우 피부 세균 번식률은 평소보다 세 배 이상 증가하며 특히 육십오 세 이상 고령층은 피부 장벽이 약해져 감염 위험이 두 배 이상 높아진다고 밝혔습니다. 면역력이 떨어진 노년층은 감염이 쉽게 전신으로 퍼질 수 있어 더 큰 위험에 노출됩니다. 실제로 제 진료실에도 매년 장마철이면 피부염으로 고생하는 어르신들이 주를 이룹니다. 대표적으로 칠십오 세 김용복 어르신은 비 오는 날 젖은 양말을 계속 신고 있었고 며칠 뒤 발가락 사이에 균열이 생겼습니다. 처음엔 그냥 물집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갈라지고 피가 나기 시작하더라고요. 이 차 감염이 뼈 주변까지 진행되어 항생제 치료를 몇 주간 받아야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감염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요? 정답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장마철엔 피부를 건조하게 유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예방입니다. 제가 수십 년간 어르신들께 권해온 실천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샤워 후 반드시 발가락 사이와 접히는 부위를 완전히 건조시켜 주세요. 부드러운 수건으로 두 번 이상 닦고 가능하면 선풍기나 드라이어 찬 바람로 말리는 것도 좋습니다. 둘째, 항균 효과가 있는 천연 비누나 약산성 바디워시를 사용하세요. 녹차, 티트리 오일 성분이 있는 순한 제품이 좋습니다.
셋째, 면 소재 양말을 하루 이 회 이상 교체하고 젖었을 경우 즉시 갈아 신으세요. 신발도 통풍이 잘 되는 슬리퍼나 샌들을 집 안에서는 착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넷째, 침대 위에서 오 분 정도 발을 올리고 있는 건조 시간을 갖는 것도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발 피부의 습기 제거와 혈액순환에 모두 도움이 됩니다. 물론 이런 말씀이 부담스러우실 수 있습니다. 비 오는 날 외출하면 신발이 젖는 걸 어쩌겠어요. 몸도 불편한데 매일 그렇게 신경 쓸 수 있나요? 그래서 제가 권해드리는 현실적 대안은 다음과 같습니다. 가방에 작은 방수 슬리퍼와 얇은 수건, 건조용 물티슈를 챙기세요. 비 오는 날은 외출을 최소화하고 귀가 즉시 씻고 말리는 루틴을 생활화하세요. 칠십사 세 박영철 어르신도 퇴원 후 이 방법을 실천하고 계십니다. 지금은 샤워 후 꼭 드라이어로 발가락 말려요. 처음엔 귀찮았지만 이젠 습관됐죠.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장마철의 고온다습한 환경은 곰팡이와 세균이 가장 좋아하는 조건입니다. 노년기의 피부는 얇고 방어력이 약해 감염이 빠르게 번지고 만성화될 수 있습니다. 단 오 분 샤워 후 건조 습관만으로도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발과 겨드랑이, 서혜부, 가슴 및 접히는 부위를 매일 점검하세요. 조금만 관심을 기울이면 큰 병을 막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요로감염과 방광염은 장마철 어르신에게 예상보다 위험합니다. 박영철 어르신 퇴원 후 발 관리는 철저히 하셨지만 장마가 길어지며 또 다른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샤워 후 속옷을 제때 갈아입지 않거나 습한 바지 상태로 장시간 티비를 시청하면서 배뇨 후 따끔거림과 소변 냄새가 심해졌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진단 결과는 급성 요로 감염. 이번엔 그냥 소변이 좀 진하다고만 생각했는데 며칠 새 허리까지 아프더라고요. 열도 나고요. 요로 감염은 흔히 여성에게만 생기는 질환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에게는 남녀 모두에게 발생하며 증상이 없거나 모호하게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장마철에는 습한 속옷, 충분치 않은 수분 섭취, 면역 저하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해 요로감염과 방광염 위험이 급격히 높아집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 따르면 칠에서 팔월 장마철 요로감염 진료 인원 중 육십오 세 이상이 차지하는 비율은 전체 대비 사십이 퍼센트로 계절 중 가장 높은 비중을 보였습니다.
또한 노인의 경우 증상이 숨겨져 있어 패혈증까지 발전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실제로 칠십팔 세 이명순 할머니는 소변을 볼 때 따끔거리는 느낌은 매년 여름마다 있는 거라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어요 라고 하셨습니다. 하지만 요로 감염이 신장까지 번져 결국 고열과 구토로 응급실을 찾으셨고 의사 선생님이 조금만 늦었으면 신장 손상이 올 뻔했다고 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장마철 어르신의 요로 건강을 어떻게 지킬 수 있을까요? 제가 오랫동안 권해온 현실적이고 간단한 사 단계 요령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매일 충분한 수분을 마셔야 합니다. 습한 날씨라 땀을 덜 흘리는 것 같아도 체내 수분은 빠르게 소실됩니다. 하루 육에서 여덟 잔 일 점 오이 리터의 따뜻한 물을 조금씩 나누어 마셔주세요. 특히 아침 기상 직후, 점심 전, 오후 간식 후, 저녁 식사 후에 마시는 타이밍 물 습관을 권합니다. 둘째, 땀이 많이 나는 날은 속옷을 하루 이 회 이상 교체하세요. 면 소재의 통기성 좋은 속옷을 착용하고 비 오는 날 외출 후에는 속옷을 반드시 갈아입어야 합니다. 속옷이 젖은 채로 오래 있으면 요도 주변에 세균이 증식해 감염이 시작됩니다. 셋째, 배뇨 후 충분히 닦고 물기 없이 말려주세요. 노년기에는 근력이 약해져 배뇨가 완전히 되지 않거나 배뇨 후 처리에 소홀한 경우가 많습니다. 항균 물티슈나 부드러운 화장지로 앞에서 뒤 방향으로 닦고 가능하면 바람을 쐬어 완전히 건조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넷째, 커피나 찬 음료, 이뇨 작용이 강한 음식을 과다 섭취하지 마세요. 카페인은 방광을 자극하고 필요 이상으로 수분을 빠져나가게 해 요로 건강에 부담을 줍니다. 혹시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나이가 들면 소변 문제는 당연한 거 아닌가요? 따끔거리는 게 하루 이틀이면 괜찮아지겠죠. 하지만 이 생각이 가장 위험한 신호입니다. 노인의 요로 감염은 증상이 애매하거나 일시적으로 사라졌다가 심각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당뇨병, 고혈압을 앓고 계신 분들은 면역력이 낮아 더 쉽게 감염되고 회복도 느립니다. 칠십사 세 박영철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말 듣고 요즘은 샤워 후 속옷부터 갈아입고 따뜻한 물도 시간 맞춰 마셔요. 이번엔 병원 안 가고 집에서 막을 수 있어 다행이었죠. 요약하겠습니다. 장마철 요로 감염과 방광염은 더운 날에 땀은 안 나고 물도 안 마시고 옷도 잘 안 갈아입을 때 반드시 찾아옵니다. 문제는 감염이 단순한 불편함을 넘어 신장이나 전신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입니다. 따뜻한 물 한 잔, 속옷 한 벌의 교체가 여러분의 장마철 건강을 지켜줄 가장 현실적이고 강력한 예방 책임을 기억하세요. 세 번째는 호흡기 감염은 장마철 어르신의 생명선입니다. 앞서 장마철 발과 요로 문제로 고생했던 박영철 어르신은 다행히 그 후로 건강관리를 철저히 하셨습니다. 그런데 지난 칠월 중순 연일 비가 이어지던 날 다시 진료실을 찾으셨습니다. 선생님, 밤새 기침이 멎질 않고 가슴이 답답해요. 숨쉬기도 불편해서 잠을 설쳤어요. 진찰 결과는 급성기관지염. 조금만 더 늦었으면 폐렴으로 진행될 뻔한 위험한 상태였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혹시 장마철만 되면 기침이 길어지거나 가래가 많아지지 않으시나요? 가슴이 답답하고 숨을 쉴 때 쎄한 소리가 들리기도 하시죠? 이런 증상은 결코 단순한 감기가 아닐 수 있습니다. 바로 기관지염, 폐렴과 같은 호흡기 감염의 초기 신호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질병관리청 발표에 따르면 칠에서 팔월 호흡기 감염으로 인한 육십오 세 이상 입원율은 전체 연령 대비 삼 점 이 배에 달했습니다. 특히 고온다습한 환경, 장시간 실내 생활, 창문을 닫은 채 냉방기기 사용이 많아지는 장마철에는 곰팡이와 세균이 실내에 퍼지며 폐 건강을 급격히 악화시킵니다. 칠십구 세 조명자 할머니는 장마철 내내 창문을 닫고 냉방기 아래에서 잠을 자다 기관지염에 걸렸습니다. 처음엔 그냥 목이 칼칼했는데 이틀 지나니 가래가 끈적해지고 숨쉬기 불편했어요. 폐렴인 줄은 꿈에도 몰랐죠. 병원에 입원해 항생제를 맞고 회복까지 무려 삼 주가 걸렸습니다. 이처럼 노년층의 호흡기 감염은 빠르게 진행되고 회복은 느리며 재발도 잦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비교적 간단합니다. 제가 실제로 환자들에게 권해온 호흡기 건강 오 대 수칙을 소개합니다.
첫째, 아침과 밤 하루 두 번 창문을 열어 최소 십 분 이상 환기하세요. 습한 공기가 정체된 실내는 곰팡이, 먼지 진드기, 바이러스가 빠르게 번식하는 공간입니다. 창문을 조금만 열어도 실내 공기의 질이 확연히 달라집니다. 둘째, 냉방기 필터는 이 주에 한 번 이상 청소하세요. 에어컨 속의 곰팡이균은 기관지와 폐를 직접 자극합니다. 필터는 흐르는 물로 세척하고 햇빛에 말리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수건이나 옷은 실내에서 오래 말리지 마세요. 젖은 빨래는 실내 곰팡이의 주된 원인입니다. 부득이하게 실내에서 말릴 경우 제습기를 함께 사용하세요. 넷째, 하루에 따뜻한 물을 여섯 잔 이상 마시고 아침 저녁으로 입술호흡 운동을 하세요. 입술호흡이란 입술을 살짝 오므리고 천천히 내쉬는 호흡법으로 폐포까지 산소가 잘 도달하게 해줍니다. 특히 만성 폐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께 매우 유익합니다. 다섯째, 가습기는 반드시 매일 물을 갈고 주 이 회 이상 내부를 세척하세요. 더러운 가습기는 세균과 곰팡이의 온상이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냥 감기겠지 하고 버텼는데 별일 없이 나았으니 괜찮은 거 아니에요? 하지만 노년기의 폐렴은 조용한 살인자라고 불립니다. 초기엔 기침, 가래 정도로 시작하지만 며칠 만에 고열, 호흡 곤란으로 급격히 악화되며 특히 심장질환이나 당뇨를 앓고 있는 분들에게는 생명을 위협할 수 있습니다. 칠십사 세 박영철 어르신은 이번 일을 겪은 후 말씀하셨습니다. 이젠 기침이 오래 간다 싶으면 바로 병원 갑니다. 하루 이틀 차이가 생사를 가를 수도 있다는 걸 알았거든요. 요약하겠습니다. 장마철의 폐는 실내 습기, 세균, 냉방기 바람에 의해 지속적인 공격을 받습니다. 그리고 노년기의 폐는 젊은 사람들보다 훨씬 약합니다. 매일 십 분 환기, 물 여섯 잔, 필터 청소와 실내 습도 조절만으로도 폐 건강은 놀랍도록 좋아질 수 있습니다. 기침이 오래간다, 숨이 가쁘다, 가래가 누렇다. 이런 증상이 있다면 절대 그냥 넘기지 마세요. 장마철 어르신 건강의 생명선은 폐입니다. 네 번째는 관절통과 류마티스 통증은 장마철에 더욱 심각해집니다.
칠십사 세 박영철 어르신은 앞서 발 감염, 요로 감염, 기관지염 등 장마철 건강 위기를 차례로 겪고 나서부터 생활 습관을 많이 바꾸셨습니다. 그런데 최근 다시 진료실을 찾으셨습니다. 선생님, 요즘은 무릎이 너무 아파서 일어나기도 힘들어요. 비만 오면 더 쑤시고 계단도 오르기 어렵네요. 장마철의 습도와 기압 변화는 어르신들의 관절에 큰 부담을 줍니다. 관절 내부는 기압 차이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조직으로 구성되어 있어 습기와 저기압이 반복되면 관절 내 압력이 상승하고 염증이 악화됩니다. 특히 관절염이나 류마티스 관절염을 앓고 있는 분들은 그 영향을 더욱 심하게 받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국민건강보험공단 발표에 따르면 장마철 칠에서 팔월 중 육십오 세 이상 관절염 환자의 통증 민감도와 약물 복용률은 평상시보다 평균 삼십팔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또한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의 경우 기온과 습도 변화에 따라 염증 수치 씨알피 증가 비율이 최대 일 점 팔 배까지 상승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칠십구 세 이순복 할머니는 매년 장마철이면 무릎과 손가락 마디 통증이 극심해졌습니다. 평소엔 버틸 만한 통증도 비만 오면 너무 쑤셔서 잠을 설치고 신경이 예민해져요. 가족들에게 괜히 화를 내게 되더라고요. 관절 통증은 단순한 움직임의 불편함을 넘어서 일상 기능, 수면, 정서적 안정까지 무너뜨릴 수 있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장마철 관절통은 간단한 생활 습관 조정과 기본 운동법만으로도 크게 완화될 수 있습니다. 제가 수십 년간 환자들에게 알려드린 장마철 관절통 완화 네 가지 수칙을 소개합니다. 첫째, 무릎과 손목 관절을 따뜻하게 유지하세요. 기온이 급격히 떨어지지 않아도 습도가 높은 날씨는 체내 열손실을 증가시킵니다. 무릎 보호대, 손목 보호대를 가볍게 착용하고 외출 시 얇은 무릎 담요를 챙기면 좋습니다. 둘째, 매일 오 분 관절 스트레칭을 생활화하세요. 무릎 의자에 앉은 상태에서 한쪽 다리를 들어 십 초간 유지. 손가락 주먹을 쥐었다가 천천히 펴는 동작을 오 회 반복. 허리 양손을 허리에 대고 천천히 좌우로 십 회 기울이기. 너무 무리하지 않고 가볍게 천천히 자주가 핵심입니다.
셋째, 집 안에서는 맨발보다는 쿠션 있는 슬리퍼를 신으세요. 맨발로 딱딱한 바닥을 걷는 것은 무릎과 발목 관절에 큰 부담을 줍니다. 특히 오래 서 있거나 조리할 때는 충격을 흡수해주는 바닥 매트도 도움이 됩니다. 넷째, 관절 주변 근육을 강화하기 위해 단백질 섭취에 신경 쓰세요. 닭가슴살, 두부, 계란, 생선과 같은 고단백 식품은 관절 지지 근육 형성에 중요합니다. 장마철에는 입맛이 떨어지기 쉬우므로 식사 때마다 단백질 반찬을 반드시 포함시키는 습관을 들이세요. 혹시 이렇게 생각하시나요? 원래 나이 들면 관절이 아픈 건 당연한 거 아니에요? 비 오면 다 쑤시는 거니까 어쩔 수 없지요. 이런 생각이 관절 건강을 더 나쁘게 만듭니다. 통증은 우리 몸의 위험 신호입니다. 그리고 이 신호를 무시하면 결국 관절의 구조적 손상이나 활동 제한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칠십사 세 박영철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요즘은 장마 시작하면 무릎에 보호대부터 하고 매일 아침 오 분 스트레칭으로 시작해요. 그 덕분인지 작년보다 확실히 통증이 덜하네요. 정리하겠습니다. 장마철의 습도와 기압 변화는 관절 내부 압력과 염증을 증가시키며 이는 노년기의 통증 민감도를 급격히 높입니다. 하지만 무릎을 감싸는 얇은 보호대 하나, 아침 오 분의 스트레칭만으로도 관절의 움직임과 통증은 눈에 띄게 개선될 수 있습니다. 비만 오면 더 아프다는 말이 더 이상 두려움이 되지 않도록 지금부터라도 관절과 친구가 되는 생활 습관을 시작해 보세요. 다섯 번째는 식중독과 장염은 장마철 어르신을 가장 빨리 탈진하게 만듭니다. 장마철 중반 김영순 어르신은 건강관리를 꾸준히 해오셨지만 어느 날 갑자기 탈수 증상으로 진료실을 찾으셨습니다. 하루 종일 설사에 구토까지 나서 아무것도 못 먹고 누워 있었어요. 물도 못 마셔서 정신이 몽롱하더라고요. 진단명은 세균성 장염, 원인은 상온에 두었던 부침개와 조미김이었습니다. 어르신 여러분, 혹시 요즘 식사가 끝난 후 갑자기 배가 아프거나 속이 울렁거리진 않으셨나요? 변이 묽고 자주 마려우며 소화가 잘 안 되는 느낌이 드셨다면 장염일 수 있습니다. 장마철에는 실온에 둔 음식에서 세균이 급속히 번식하기 때문에 식중독과 장염 위험이 매우 높아집니다.
이천이십삼 년 식약처 통계에 따르면 칠에서 팔월 고령자 장염 입원율은 일 점 구 배 증가했고, 특히 육십오 세 이상 식중독 발생의 칠십 퍼센트가 반찬 재사용 및 실온 방치 음식 섭취 때문이었습니다. 실제 사례로 칠십칠 세 김정애 할머니는 어제 먹던 나물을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었는데 그날 저녁부터 설사가 시작됐어요. 결국 탈수로 인해 삼 일간 수액 치료를 받았습니다. 그냥 평소처럼 먹었을 뿐인데 병원까지 가게 될 줄은 몰랐죠. 노년기의 식중독과 장염은 젊은 사람과 달리 짧은 시간에 탈수, 전해질 불균형, 체력 저하로 이어질 수 있어 매우 위험합니다. 이를 예방하기 위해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장마철 식중독 예방 사원칙을 알려드립니다. 첫째, 조리 후 두 시간 이내 먹고 남은 음식은 반드시 냉장 보관하세요. 특히 나물류, 젓갈, 부침개 등은 세균 번식이 빠릅니다. 소량씩 조리하고 남기지 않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둘째, 재사용 반찬은 반드시 끓이거나 센 불에 조리한 후 재섭취하세요. 데우기만 하면 겉만 뜨겁고 내부는 세균이 남을 수 있습니다. 반드시 끓는 온도로 조리하세요. 셋째, 김치, 젓갈, 건어물도 여름에는 반드시 냉장 보관하세요. 소금에 절였으니 괜찮겠지라는 생각이 식중독의 가장 큰 원인입니다. 넷째, 탈수 예방을 위해 미지근한 보리차나 소금 한 꼬집 섞은 물을 자주 마시세요. 장염 초기에 수분 섭취가 가장 중요합니다. 수분 공급이 부족하면 바로 병원 치료가 필요해집니다. 혹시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죠. 젓갈은 어릴 때부터 실온에 놔두고 먹었는데 괜찮았어요. 남은 반찬 버리긴 아까우니 그냥 먹죠 뭐. 하지만 지금의 면역력은 예전과 다릅니다. 한 끼 식사가 탈수와 입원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김정애 할머니는 소량조리 원칙을 지키며 요즘은 반찬을 냉장고에 나눠 담아두고 매번 새로 데워 먹어요. 확실히 속이 편안해요. 라고 하셨습니다. 요약하겠습니다. 장마철의 고온다습한 환경은 식탁 위 음식까지 위협합니다. 한 번 데운 음식도 반드시 끓이기, 소량조리, 냉장 보관, 수분 섭취. 이 네 가지가 식중독 예방의 핵심입니다. 장마철은 단순한 불쾌한 계절이 아닙니다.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에게는 면역력과 체력을 약화시키는 위험한 시기입니다.
피부염, 요로감염, 폐렴, 관절통, 장염 등 다양한 질환이 한꺼번에 찾아올 수 있죠. 하지만 오늘 말씀드린 생활 수칙은 모두 어렵지 않습니다. 샤워 후 발가락 사이 말리기, 속옷과 양말 자주 교체하기, 매일 십 분 환기하기, 냉장 보관과 재가열 철저히 하기, 따뜻한 물 자주 마시기. 이런 작고 반복 가능한 습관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건강은 특별한 일이 아닌 매일의 선택입니다. 지금부터라도 하나씩 실천해 보세요. 이번 장마 건강하게 보내시고 다음 콘텐츠에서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자 여러분의 황금빛 건강을 응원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